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니지w 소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박한수입니다. 네, 오늘은 베레스 공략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물료들의 자리를 알려드릴 건데요. 자, 물료종분들은 요 벽 뒤쪽, 네, 지금 보이시는 곳에 이쪽에 위치하셔서 워터를 주시면 됩니다. 자, 물료종의 워터 같은 경우에는 항상 벽 뒤에 있어도 들어가기 때문에 벽 뒤에 저렇게 자리를 잡으시고 워터를 주시면 됩니다. 베레스 같은 경우에는 분신을 최대 세 명까지, 그래서 본캐 포함해서 총 네 마리까지 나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일 층에서 이제 입장했을 때 이 잊혀진모래사원 일 층에서 베레스 토벌 퀘스트를 받으시면 이제 이 베레스 머리 위에 노란색 퀘스트 표시가 나와요. 그럼 이제 그게 진짜고요. 혹은 이제 깜빡하고 퀘스트를 안 받고 왔다. 네, 지금 머리 위에 보이시죠? 노란색. 만약에 퀘스트를 안 받고 왔으면 이렇게 한 마리일 때 파티별로 징을 미리 찍어 놓으시면 됩니다. 만약에 토벌도 안 받고 징도 깜빡했는데 분신이 나와버렸다. 그럴 경우에는 어, 이 대사를 치는 베레스가 진짜 베레스입니다. 네, 분신들은 대사를 안 쳐요. 네, 그렇게 베레스 진짜는 분별하시면 되고요. 다른 메인 보스들 잡을 때처럼 원격수, 원물료, 그리고 법사 두 명으로 하는 게 가장 좋고요. 안 되면 원격수, 원물료, 원법사라도 해서 네, 박스 격수 분들은 항상 물료가 있어야 됩니다. 저희 같은 경우 이제 사 인 박스에서 오 인 박스로 항상 준비를 하는데요. 그래서 사 인 박스 메인 격수들은 물료 한 명, 그리고 법사 두 명 이렇게 세팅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베레스 같은 경우 분신이 세-, 최대 세 명까지 소환되기 때문에 분신 처리조를 최소 두 파티를 만들어야 돼요. 그래서 분신이 나오면 분신을 바로바로 빼줘야 됩니다. 분신 파티가. 이 베레스 같은 경우 좀 딜을 빨리 넣으면, 어, 최대 분신 세 마리까지는 안 보고, 어, 분신 두 마리만 나왔을 때도 잡히기도 합니다. 네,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 이제 격수만 딜을 저렇게 하는데, 네, 딜이 되면 최대 세 마리까지는 안 보실 수도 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희는 사 인 박스를 친 거고요. 지금 보시면 베레스가 요 파란색 마법을 쓰잖아요. 저게 좀 아픕니다. 그래서 이 법사분들은 요쪽 지금 보이시는 쪽에 위치하면 되는데, 네, 요 파란색 마법 보이시죠? 저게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저게 카메로 막혀요. 그래서 법사분들도 카메를 계속 감아주시고, 저게 지금 한 마리 있을 때는 괜찮은데 이제 분신이 한 마리가 나오거나 혹은 분신 두 마리 해서 총 세 개가 저게 한 번에, 한 번에 저게 동시에 날리거든요, 스킬을. 그럼 이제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저 파란색, 네, 요거, 요 스킬, 저 스킬을 카메로 잘 막으셔야 되고, 분신이 나오면 바로바로 빼셔야 된다. 지금 보시면 분신이 나왔죠. 네, 저는 지금 캐스트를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저 진짜 베레스 위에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습니다. 자, 분신 처리조는 분신이 나오면 에볼로 분신을 빼가서 잡지 마시고, 멀리 가면 또 리셋되고 또 잡아도 리셋됩니다. 그러니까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근처 방 아무데로나 끌고 가서 계속 에볼 때리면서 도망 다니시면 됩니다. 버티면은 뭐 그냥 맨손으로 그냥 주먹질만 하면서 버티셔도 되고요.
자, 베레스 지금 분신이 두 마리까지 소환된 모습이죠. 가끔 저렇게 저 안쪽에 베레스 분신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저럴 땐 어쩔 수 없어요. 저거 박스를 풀고 다시 하면은 어, 이 베레스가 막 미쳐 날뛰면서 이 법사 있는 쪽까지 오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그냥 잡아야 됩니다. 이건 어쩔 수 없어요. 그냥 박스 격수들이 지금 보시면은 막 지금 파티 창 보시면 막 난리 났죠. 지금 막 죽어 나가잖아요. 분신을 바로 못 빼서 그런 건데 저렇게 재수가 없으면은 가끔 분신이 안쪽에 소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열심히 그래도 잡다 보면은 결국에는 네, 요렇게 잡힙니다. 네, 그래서 어, 베레스 같은 경우 가장 최근에 저희가 잡았을 땐 한 십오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네, 요렇게 해서 베레스 공략법 영상으로 알려드렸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